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 미국 시장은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 어, 다우지수로 보면 장중에 좀 위쪽으로 쭉 올라가다가 마이너스 들어갔다가 뭐 그러면서 굉장히 최근 근래 변동성이 아주 좀 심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다만 지금 최근에 중요하게 봐줘야 될 부분이 아시아 시장이 지금 선행을 하는 경향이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쪽의 어떤 움직임보다 아시아 쪽이 먼저 움직이고 그 뒤에 미국이 그 부분을 보면서 좀 쫓아다니는 그런 경향이 좀 강해요. 그렇다 그러면 어저께 미국 시장이 조정을 받아줬던 그 부분, 그 부분이 선행적으로 우리나라와 어저께 중국, 일본 같이 하락을 했던 그 부분이 먼저 선반영됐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어저께 하락을 했지만 그렇게 아주 큰 폭으로 하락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미국은 좀 양호하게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저께 장중에 움직이는 우리나라 시장에서 움직일 때 보면 이 원달러 환율 뭐 나름대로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고, 종합주가지수가 어저께 조정을 받아줬지만 계단식으로 이렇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과정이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지금 상황은 시장이 좀 반등을 모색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미국 시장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어, 미국 시장의 흐름이 뭐 그렇게 아주 썩 좋은 그런 흐름은 아니죠. 그런 흐름은 아닌데 어저께 다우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 움직이는 흐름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지수가 어저께 아, 기술주 중심으로 하락을 해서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으로 움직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의 흐름도 역시 좀 반등을 모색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원달러 환율인데 이 원달러 환율이 급격하게 위쪽으로 오르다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부분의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구간을 보면 천백삼십 원 있는 자리에서 천백사십 원 구간을 설정을 할 수 있겠는데, 천백삼십 원 있는 자리 아래쪽으로 다시 또 잠기기 시작하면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좀 상당히 좋은 쪽으로 움직여 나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따가 장중에 카톡에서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금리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저께 미국 시장, 아니 우리나라 시장에서 외국인들 수급 쪽이 어, 나름대로 그렇게 많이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저께 기관이 물량을 되게 많이 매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 거래소에서 연출이 됐는데, 거래소 흐름을 보면 일단 외국인들이 공격적이지는 않지만 물량을 소폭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 일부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매도를 계속적으로 지속을 해서 오다가 외국인들 쪽에서의 매수가 일부 유입돼서 들어온다라고 하는 부분이 일단은 그나마 조금 낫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코스닥 쪽은 어저께 매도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쪽은 어저께 매도가 조금 많이 나왔던 부분이고, 그리고 그 선물 쪽의 흐름을 보면 선물 쪽의 흐름도 외국인이 장중에 굉장히 많이 매도를 했었어요. 장중에 매도를 굉장히 많이 하다가 장 막판에 가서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면서 결국은 뭐 수량으로 따져서 한 이천 계약 정도 선물에서 매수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시장의 어떤 기술적인 반등 모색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엿보이고 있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오늘 대응 전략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어, 종합주가지수 삼십 분 분봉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삼십 분 분봉상 지난 금요일 날 일단 바닥을 한번 잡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죠. 이천백삼십 포인트 있는 자리에서 바닥을 일단은 형성을 시켜놨고요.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백삼십 포인트 있는 자리를 깨지면은 안 되겠고요. 여기에서부터 일단 반등 시도를 하고 그 다음에 어저께 눌렀는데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간 부분의 기술적인 반락, 그러고 난 다음에 오늘 이천백오십 포인트를 돌파를 해서 움직이면은 저 위쪽으로 쭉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종합주가지수 중요한 부분이 이천백오십 포인트, 어저께 장 마감이 된 부분이 이천백사십오 포인트에서 장 마감이 됐는데 오늘 장 시작을 하고 이천백오십 포인트를 돌파를 하면 저 위쪽으로 이천이백 포인트 있는 자리까지 한번 쭉 올라가는 그 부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다만 위쪽으로 올라갈 때 마음 같아서는 이천백오십 포인트 돌파하고 이천이백까지 다이렉트로 갔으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의 기운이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과정이 이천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하면 위쪽에 이천백칠십에서 이천백팔십 포인트에 한번 걸리겠고, 다시 한번 쓱 누르고 또 올라가고 또 누르고 또 올라가는 이런 계단식 상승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지난번에 하락을 할 때 물량을 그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대량 큰 폭의 하락이죠. 큰 폭의 하락이 진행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큰 폭의 하락을 회복을 시키려면은 시간은 굉장히 좀 다소 걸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은 좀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일 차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부분을 이천이백 포인트 있는 자리까지의 기술적인 반등을 일단은 지금 계속 기다리고, 이 이천이백 포인트 있는 자리 요 자리에서 위쪽으로 어, 이천이백 포인트는 좀 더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거기 있는 부분에서 어떤 힘의 강도를 보면서 대응 전략을 다시 짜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전략을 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장대 연봉을 너무 세게 두들겨 맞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회복이 되려면 V자 반등이 나오면은 좋겠지만 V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지금 현재는 굉장히 좀 희박하다. 그 부분은 여러 가지 펀더멘탈적인 요소가 다분히 많이 얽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장의 흐름이 아주 뭐 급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계단식으로 움직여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 좀 드리고요. 오늘 아침 장 시작을 하면서 이천백오십 포인트 있는 자리를 돌파를 하고 어느 쪽의 흐름이 제일 먼저 빠르게 치고 움직여 나가느냐, 요 부분을 좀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장중에 제가 같이 이렇게 봐드릴 텐데 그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이천백오십 포인트 돌파 이 부분에 오늘 일 차적인 초점을 맞추고 시장을 살펴보시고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